안녕하십니까. 금토일 경마TV의 김태현입니다. 이번 주 마지막 영상이 되겠습니다. 부산경마 1경주부터 6경주가 남아있습니다. 이번 금요일도 마찬가지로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안쪽 주로가 다 무너졌습니다. 안쪽 주로가 인기 마필들이 안쪽 주로가 1경주부터 다 무너지면서 1경주에 790배라는 어마어마한 배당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부산경마 마지막 부산경마 1경주 6경주도 안쪽 게이트 인기 마필들이 상당히 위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승훈 기수가 말머리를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북영라이언을 한번 타는 걸 보십시오. 바로 뒤로 뺐다가 외곽으로 탁 치고 올라오는 모습. 그래서 머리를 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서승훈 기수 너무 멋있었습니다. 북양라이언 안쪽 4번 게이트에서 좀 불안해 보였는데 바로 빼갖고 외곽으로 뒤로 빼서 바로 외곽으로 쳐 올리는데, 야, 쌍까지 쳤습니다. 1위까지 들어오는 모습 상당히 인상 깊게 봤습니다. 자, 이번 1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1경주 1200m 경주가 되겠는데, 이번 경주에서는 가장 훈련이 좋은 마필은 3번 벌교 프란체 되겠습니다. 벌교라는 이 이름이 들어간 마필들이 서울에도 너무 좋은 마필들이 많습니다. 이번엔 부산 경주 이 벌교 프란체가 데뷔전 최근 두 경주, 세 경주에서는 그렇다 할 걸음을 보여주지 못했지만은 재검시 걸음이 너무 좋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자꾸만 있었습니다. 채찍 한 방 되지도 않고 훈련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3번 벌교 프란체 강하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8번 블랙 펠건 있습니다. 블랙 펠건은 데뷔전에서 이제 입상한 마필인데 다시벨 기수가 이번에 이제 우에다 기수로 안장이 교체됐습니다. 이것도 훈련이 상당히 좋습니다. 스피드, 지구력, 그리고 순간 스피드가 워낙 좋아졌고, 지구력도 보강됐고요. 병합적이 하는데 비록 육군이지만 상당히 여유 있는 모습입니다. 3번 8번, 3번 8번 두 마리는 필히 안고 가야 되는데, 문제는 선행 마필들이 금요일날 다 죽었다는 겁니다. 다 무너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5번 마필 스카이 그릿 한 마리만 딱 사놨습니다. 서승훈 기수가 선행 나가는 마필, 거리 경험이 없는데 서승훈 기수가 선행을 나가서 버텼습니다. 그 한 마리만 빼놓고 나머지 다 무너졌습니다.
5번 스카리 그리식하고 6번 캐안 영혼이 선행을 나가는데 이 두 마리가 앞에서 싸웁니다. 5번, 6번 캐안 영웅은 선입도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문제는 없지만은 5번 스카이 그릿이 조금 위험합니다. 외곽에서 6번이 비벼버리면 5번이 자동적으로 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11번 저 5번, 저 다시바기수 습관적으로 안으로 들어갑니다. 평상시에도 안쪽에 자리가 비었을 때는 바로 치고 들어가는 게 다시바기수인데 오늘도 그래갖고 인기 마필 하나 무너졌지 않습니까? 다시바기수는 습관적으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6번 케안 영웅이 바깥쪽에서 압박하면은 5번이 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다시바기수는 오래간만에 출전하는데 절실하게 느꼈을 겁니다. 그리고 10번 오크리지가 있습니다. 10번 오크리지가 이제 훈련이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주의해야 되지만은 11번 댄싱보이가 있습니다. 11번 댄싱보이. 요게 순발력이 좋은 마필인데 아마 요게 저기 6번, 5번, 6번, 11번 이렇게 나래비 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선에서 5번, 6번, 11번 이게 외곽 돌다가 그냥 갈 수도 있습니다. 댄싱보이 이게 그냥 외곽 돌다가 그냥 갈 수도 있습니다. 다 외곽에서 왔기 때문에 요게 10번하고 오클리지하고 11번 댄싱보이가 그냥 외곽 돌면서 갈 수 있는 마필이 10번하고 11번 이 두 마리가 되겠습니다. 일단 3번 벌교 브란체, 그리고 8번 블랙펄건, 그리고 10번 오클리지, 11번 댄싱보이. 댄싱보이가 가장 배당 마필가 되겠습니다. 자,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이경주가 되겠는데요. 이경주는 이제 6등급 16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경주는 역시 여기도 이제 인기마 오섬 선라이즈가 이제 안쪽 게이트 1번 게이트에 있습니다. 이것도 뭐 뒤로 뺐다가 올라와야 되는데 그게 관건입니다. 이것도 뒤로 뺐다가 올라와야 되는데 그게 관건입니다. 일단 오섬 선라이즈가 강하게 팔릴 것으로 예상되는데 요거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게이트. 그리고 이번 경주에서 일단 가장 유의 깊게 보셔야 될 마필 충마. 훈련이 좋고 충마는 8번입니다. 8번. 희망플라잉입니다. 희망플라잉. 요게 추입은 가장 좋습니다. 직전에 너무 늦발했습니다. 이번에는 선행까지도 나갈 수 있는 마필인데 굳이 위험하게 선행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6번 마이플레저가 또 선행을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박재희 기수는 길이를 압니다. 안쪽으로 안 들어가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저거 나간다면 2, 3착 정도는 버틸 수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마이플레저가 훈련이 좋습니다.
희망플라잉이 선취입이 다 되고 직전 뒤에서 날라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8번 희망플라잉 요거를 축으로 놓고 공략하는 경주가 되겠는데, 일단 서승훈 기수가 기승하는 7번 클라우드 러브가 있습니다. 클라우드 러브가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짝으로는 클라이징 러브. 근데 클라우드 러브 이것도 뭐 결정력 부족을 보이는 마필입니다. 비록 서승훈 기수로 안장이 교체됐기 때문에 강력하게 팔릴 것 같습니다. 저기 1번이 불안하기 때문에 1번, 이게 주로가 이게 정상 주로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예상이 다 틀려집니다. 원래 전부 1번에다 붙여야 되는데 1번에다 붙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1번이 불안하다 보니까 이 예상이 완전 틀어지고 있습니다. 거기 2번 라스트 히트도 이 끝걸음이 있는 마필입니다. 라스트 히트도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일단 8번 희망플라잉이 이 충마로서는 가장 안전한 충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10번 어메이징 컬린도 추입은 좋은데 훈련도 좋습니다. 10번 어메이징 컬린도 좋은데 너무 너무 늦버립니다. 너무 후미에서 날라옵니다. 그게 관건입니다. 앞선이 와르르 무너져야 저 10번이 올 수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근데 무너질 가능성도 있다는 거 연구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부산 이경주는 안쪽에 있는 1번 오섬 선라이즈가 어떻게 타냐가 관건입니다. 뒤로 뺐다가 올라와야 되는데 그게 관건입니다. 뒤로 뺐다 올라와도 충분히 시간적 여유 있습니다. 일단 1번 오섬 선라이즈, 하지만 충마는 8번 희망플라잉이 되겠습니다. 자, 이 3경주로 가겠습니다. 3경주는 일단 5등급 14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5등급 1400m인데 여기도 강축이 없습니다. 여기도 강축이 없습니다. 상당히 혼전을 보이는 경주가 되겠는데, 예, 일단 이번 경주에서는 11번 영광의 프린스가 있습니다. 영광의 프린스가 이제 승군전인데 상대가 약한 상대를 잘 만났습니다. 영광의 프린스 약한 상대도 잘 만났고 훈련도 여전히 좋습니다. 11번 마필이 11번이 뭐 상위군하고 병합하는데도 밀리긴 밀리지만 잘 따라가고 스피드도 잘 나옵니다. 그레이트 윈하고 병합하는데 잘 따라갑니다. 거의 뭐 대등한 탄력까지 보였기 때문에 11번 영광의 프린스가 훈련 상태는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복병 뭐 안쪽에 있는 마필들이 다 이것도 거리 경험도 없습니다. 안쪽에 있는 마필들이 이거 안쪽으로 오면은 다 위험합니다. 특히 다시발 기수, 저 판타스틱 휴머도 순발력이 좋기 때문에 바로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 다 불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히려 외곽에 있는 11번 영광의 프린스가 감량에다가 워낙 좋고요. 10번 어나더원 여기 이제 외곽 게이트에 있기 때문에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원아더원. 그리고 9번도 훈련이 좋은데 요 인디언 파티가 요게 좀 걸립니다. 하지만 요번 경주에서는 6번 최강무지개입니다. 최강무지개가 훈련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최강무지개 요게 배당이고, 저 오케이 드림이 선행을 나가는 편성인데 박재희 기수가 아마 안쪽으로 안 들어갈 겁니다. 저 습관적으로 안쪽으로 안 들어가는 기수입니다. 박재희 기수는 조개 선행을 나간다면 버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부산 3경주는 오케이 드림 4번 오케이 드림 요거 하고 6번 최강무지개, 그리고 10번 어나더원, 그리고 11번이 가장 좋습니다. 영광의 프린스 감량에다가 훈련도 여전히 좋습니다. 11번이 가장 안전한 충마. 그리고 10번, 4번, 6번, 10번 어나더원, 그리고 4번 오케이 드림, 그리고 6번 최강무지개가 되겠습니다. 자, 5경주가 되겠습니다. 4경주가 되겠습니다. 4경주. 4경주는 5등급 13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5등급 1300m가 경주가 되겠는데요. 자, 이번 경주도 이제 만만치가 않습니다. 1300m 5등급 경주가 되겠는데요. 일단 이번 경주에서는 복병이 상당히 많은 경주가 되겠습니다. 복병이 워낙 많습니다. 이번 경주에서는 일단 안쪽에 있는 1번 남도 1등, 2번 드림런 이런 마필도 다 복병입니다. 남도 1등 이게 안쪽 게이트만 안 있으면은 남도 1등도 한번 해볼 만합니다. 그리고 2번 드림런 이거 뒤에서 직전에 날라오는 걸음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이 두 마리 남도 1등이 안쪽 게이트에서 우에다 기수가 어떻게 기승하냐. 우에다 기수가 생각보다 잘 타더라고요. 한 발 딱 쓰더라고요. 그냥 한 발을. 여기서 이제 충만은 있습니다. 충만은 살아 있습니다. 충만은 10번 코이루브 뭐 훈련이 워낙 좋습니다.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최상의 이번 주 부산 경마 훈련 최우수 마필. 최우수 마필.
10번입니다. 10번 코이누루 가장 좋습니다. 최우수 마필입니다. 10번 강축이 있는데 여기서는 후착이 문제입니다. 후착이 문제인데 일단 1번 남도 1등 안쪽 게이트에서 어떻게 타냐가 문제고, 2번 드림런은 김어수 기수 아마 외곽으로 뺏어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이제 훈련이 좋은 마필은 일단 5번 다이나믹 위너, 이게 훈련이 좋고, 외곽에 있는 벨로시랩터 이 두 마리가 복병입니다. 6번 동남위너도 스피드가 잘 나오고 있지만은 저 다이나믹 위너 그리고 벨로시랩터 무너지면 저 벨로시랩터가 오래간만에 입장도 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계속 가능성을 보여줬던 마필이기 때문에 11번 벨로시랩터 그리고 5번 다이나믹 위너가 되겠습니다. 일단 충만은 코이누루가 되겠습니다. 안쪽에 있는 1번 남도 1등 그리고 2번 드림런, 이 두 마리 남도 1등이 훈련이 좋은데 저게 안쪽에서 어떻게 전개를 풀어나갈지 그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일단 부산 4경주는 코이누루를 중심으로 1번 남도 1등, 2번 드림런, 그리고 다이나믹 위너, 11번 벨로시랩터까지 주의하셔야 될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5경주 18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3등급 경주가 되겠는데요. 이번 경주에서는 일단 이번 경주에서는 강축은 일단 4번 아틀라스입니다. 아틀라스가 직전에 오래간만에 출전하는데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상당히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틀라스 1800m 거리 경험도 있기 때문에 8번, 4번 아틀라스는 이번에도 훈련은 상당히 좋습니다. 4번 아틀라스 상위군하고 병합하는데 전혀 밀리지 않기 때문에 4번은 이번 경주 한 번 더 갈 것 같고요. 이제 후착이 문제입니다. 후착이 문제인데 여기서 30조에서 두 마리 내놨습니다. 유질리방에서 두 마리 내놨습니다. 해피재즈하고 디만 스파이 두 마리를 내놨는데 해피재즈가 훈련이 좋습니다. 5번이 좋습니다. 5번 해피재즈가 요게 이제 선행을 나가는데 선행을 나가서 안쪽으로 안 들어가길 바라야 됩니다. 일단 선행을 나가는데 이 5번이 해피재즈가 훈련이 좋습니다. 만약에 나간다면 안으로만 안 들어간다면 가능성이 있고요. 7번 KK1이 직전에 아쉽게 김혜성 기수가 기승했었는데 약간 끝에서 말머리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것만 아니면은 저 2차까지도 왔습니다. 0.01초 차이기 때문에 거기 끝에서 전개가 살짝 꼬였기 때문에 지금 4차겠지. 이번에 최시대 기술 안장이 교체됐습니다. 최근 믿음은 안 가지만은 그래도 말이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외곽에 있는 10번 운성위너도 계속 가능성을 보여주는 마필입니다. 언제든지 편성이 약하면 올 수 있기 때문에 운성위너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2번 그레이트 원이 있는데 요게 지금 조금 냄새가 나는데 훈련이 보통입니다. 일단 훈련이 보통인데 항상 최은건 기수는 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장거리는 추이마필들을 워낙 잘 타기 때문에 장거리는 항상 주의하셔야 될 기수입니다. 기수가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 이번 경주는 4번 아틀라스, 부산 5경주는 아틀라스 중심으로 해피재즈, 5번 해피재즈하고 그리고 10번 은성위너 그리고 KK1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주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경주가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경주 이제 얼라이브 스타가 이제 버티고 있습니다. 승군전인데 최근 꾸준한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이번에도 훈련은 좋습니다. 승군전의 훈련은 상당히 좋습니다. 서승훈 기수 얼라이브 스타, 이거는 뭐 강력한 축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번 경주에서 이제 걸음의 변화가 온 마필이 한 두 마리가 정도가 있습니다. 일단 덩컨입니다. 덩컨이 해피재즈하고 병합하는데 상당히 여유 있는 걸음 보여줬기 때문에 이 해피재즈 아니면 덩컨 둘 중에 하나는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덩컨 아니면 해피재즈, 해피재즈하고 덩컨하고 병합하는데 상당히 여유 있는 걸음이기 때문에 덩컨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여기서 8번 그레이트 보스가 있죠. 이 그레이트 보스도 훈련이 좋습니다. 직전 뒤에서 날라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1600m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훈련은 오히려 2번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8번 그레이트 보스 이것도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9번 이제는 얼라이브 스타 이거 상당히 좋습니다. 최근 2연승 달리고 있는데 승군전입니다. 승군전 점핑 출전입니다. 점핑, 그러고 보니까 점핑 출전이네요. 요거 점핑 출전인데 여기서 최대 복병이 있습니다. 최대 복병입니다. 최대 복병 훈련 우수 마필이 있습니다. 6번입니다. 6번 갤럭시 노드입니다. 갤럭시 노드. 이거 그랑프리에서 출전하고 이제 11주 만에 출전하는데 그랑프리 나갈 때도 훈련이 좋았지만은 이번에도 훈련이 좋습니다. 여전히 훈련이 좋습니다. 여전히 걸음이 좋습니다. 6번입니다. 6번. 이번 경주 6번입니다. 대망의 길이 여기 나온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강추로 팔리겠죠. 대망의 길하고 병합하는데 전혀 밀리지가 않습니다. 여전히 걸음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6번 갤럭시 노드, 일단 이번 경주에서는 6녹 9번 쌍복주력 69 쌍복주를 공략하시고요. 8번하고 덩컨 노리신다면은 배당을 노릴 수 있습니다. 8번하고 3번 이렇게 배당을 노릴 수 있습니다. 일단 마지막 경주, 부산 마지막 경주 이번 주 멋지게 장식하기를 바라면서 6번 갤럭시 노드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이번 영상도 마지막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6번 갤럭시 노드 잊지 마시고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6번 갤럭시 노드 화이팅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